여러분, 제가 슬레이어 진짜 제대로 키울 거거든요. 진짜 진심으로 키울 거란 말이죠. 근데 오늘 미리 보기 영상이 나왔어요. 함께 보시죠.
내 이름은 네리아. 탐정이죠.
탐정이죠.
얼마 전 특이한 의뢰를 받았는데 어때요?
뭐죠?
들어보시겠어요?
네, 누나.
누군가 슈샤이어를 침공한 악마들을 몰살시키고 지금은 자취를 감춰버린 상태라고 해요.
브금이 웃긴데.
그자가 누구인지 알아내는 것. 이게 바로 제가 받은 의뢰예요. 그럼 지금부터 사건 현장으로 가볼까요?
갑시다.
처음 사건이 벌어진 지점이에요.
어잉?
무수한 칼자국. 엄청나게 큰 대검을 휘두른 것 같아요. 이렇게나 깊이 파인 칼자국을 본 적이 있나요? 모두 일격에 당했어요. 그 어떤 망설임도 없는 격렬한 분노가 느껴지네요.
격렬한 분노.
잠깐, 갑자기 흔적의 형태가 바뀌었어요.
어? 광기?
곳곳에 이렇게나 많은 흔적이 남아있다니.
분노라는 건가?
마치 다른 사람이 되어 폭주한 것처럼.
<gasps> 재밌겠다.
같은 스킬이지만 더 빠르고 강력한 공격이 계속되었군요.
처단자.
압도적인 힘의 차이는 악마들을 소멸시키기엔 충분했을 거예요.
포식자. 재밌겠는데?
좀 더 들어가 보죠. 아, 여기 뭔가 있어요. 세상에나, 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여기 검으로 가른 상처가 보이나요?
어우. 피증.
얼마나 치열했을지 상상조차 되지 않네요.
피증. 또 피증?
게다가 이전보다 훨씬 더 긴 폭주 상태를 유지한 것 같아요. 무자비한 최후의 일격까지.
어우.
큰 대검, 파괴적인 전투력.
묻혔다.
정체를 알아낼 만한 결정적인 단서를 찾을 순 없었지만 이 정도 실력이라면 곧 아크라시아의 이름이 널리 퍼질 거예요. 우선은 이렇게 부르도록 하죠. 악마들을 향해 맹렬한 분노의 검을 휘두르는 자, 슬레이어.
당분간 슬레이어 키우는 영상으로 뵙도록 합시다.
먼저 아이폰의 잠금을 해제해야 합니다.
뭐야 너. 그럼 뿅!